주말 아침 벚꽃이 많이 피었습니다. 오늘 아침은 엄마가 오시는 날이에요.
어두운 거 이것도 맛있게 익었네. 맛있네. 김치 하나 더 드릴까요?
갑자기 찾아온 치매로 엄마는 아기가 되셨고 집 떠난 지 두 달이 되셨네요. 고양이 밥 주던 엄마 집은 고양이들 쉼터가 되었지요. 남동생네에서 올케의 보살핌을 받고 계시고 낮에는 주간보호센터에서 돌봄을 받고 계세요. 주말과 휴일은 제가 모시고 목욕도 하고 밀린 이야기도 합니다. 엄마한테 까미 보러 빨리 다녀오겠노라고 하고 엄마 집에 갑니다.
자, 이러면 친구하면 되겠네. 할미야, 조금만 기다려.
까미는 또 나가고 없고 반가운 할미가 출산 후 드디어 왔습니다. 전날 저녁부터 왔더랬어요. 밥 한 끼 뚝딱하고 그루밍을 하네요. 할미가 어디서 지내는지 따라 나섰다가 할미가 여기서 똥 싸고 사라져버리고 집사는 할머니의 백년 묵은 똥밭을 발견했어요. 아이고, 어마어마한 똥밭을 치웠답니다. 똥밭에서도 민들레는 이쁜 꽃을 피웠네요. 집으로 오니 밖에 나가 쏘다니는 까미가 와 있었어요.
엄마가 앞에서 가지 마라. 참 말 안 듣는다. 방에 들어가 있어.
배는 만삭인데 아직 소식은 없고 문 닫고 갔는데도 잘도 나갑니다.
방에 들어가 있어. 까미 어디 갈라고?
작은 방 산실로 만들어 놓은 박스집에도 들어가서 이리저리 살피기에 당장이라도 낳겠다 싶어 집사는 하루에도 몇 번을 엄마 집에 다녀갔는지 몰라요. 집사 마음을 좀 헤아려 안전하게 집에서 지내면 얼마나 좋을까요? 에휴, 저 무거운 몸으로도 좁은 창문 비상구로 잘도 나가네요. 집사는 제발 좀 집에 있으라 하고 나진이 문 열어두고 다시 내려가 봅니다. 집으로 돌아오니 엄마는 금방 오겠다는 집사가 늦게 와서 화가 나셨어요. 기분 풀어드리려 먹고 싶은 거 말씀하라고 하니 떡볶이가 드시고 싶다고 합니다. 사춘기 조카와 조카 친구가 맛난 떡볶이와 중어밥을 해줘서 엄마도 맛있게 드시고 화도 푸셨어요. 저녁에 밥 셔틀 돌고 다시 엄마 집으로 갑니다.
까미야.
집사를 기다리는 건지 남편을 기다리는 건지 또 까미는 길에 나와 있네요.
까미는 왜 나왔어? 집에 안 있고 또 왜 나왔노? 운동하는 거야? 그래, 순산하려면 운동해야 된다. 가자. 집에 가자. 응?
집사를 기다렸나 봐요.
집사 기다린다. 집사 마중 나왔어?
집사와 나란히 집으로 향해 걷습니다.
아이고, 오늘은 집에서 예쁜 아기 낳았을 줄 알았는데. 우리 까미 뚝뚝
대략 계산을 해보니 삼월 말이 예정일인 것 같아요.
잘 가네. 우리 강아지 잘 가네. 가자요. 아이고, 잘 가네. 계단 올라가야지. 내가 먼저 올라갈까?
까미 너 왜 꼭 그 높은 계단으로 올라와노?
콩이도 마중 나와 있습니다.
짱이도 왔어? 응?
집사가 이름을 막 바꿔 부르는 버릇이 있어요.
너그만 누구 기다리는가?
콩이 짱이는 엄마 집을 이제 저그 집으로 인식 잘 들락날락합니다.
온다 온다 온다. 가자 짱아. 짱이야 콩이 짱이는
혼자보다는 둘이 좋으니 엄마 집에 둘이 지내게 되어 다행이에요.
벌써 벌써 올라갔어. 내보다 더 빨라.
우리 까미는 만삭의 몸으로도 저보다 빨리 걷네요.
까미야. 집에는 그대로 있지. 이게 뭔데 또.
짱이와 놀던 콩이가 거북이처럼 뒤집어졌어요. 살이 쪄서 다시 뒤집기를 못하는 걸까요?
콩 아니 뭐하노?
엄마 눈치 보느라 못 놀던 아이들인데
오늘 엄마가 옆에 있는데 너네들 많이 까분다.
오늘은 눈치 없이 살살 놀고 있네요.
아이고. 콩아, 발라당했어 뭐하노? 응?
피곤한지 까미는 오늘은 화도 안 내고 양펀치도 안 날립니다.
까미야, 오늘 애들이 많이 까무네. 괜찮나?
콩이는 뒤집어진 채 안 일어나고 있어요. 오늘 콩이가 집사에게 큰 웃음을 주네요.
짱아,
짱이는 수컷이라 크면서 노는 것도 좀 과격해지고 콩이가 받아주긴 하는데 조금 힘들어합니다. 이제 또 내려가야 할 시간입니다.
다칠라. 아이고 아이고, 아프겠다.
까미가 집에 있으니 문을 닫고 가야겠어요. 밤에 문을 열어두니 많은 아이들이 호기심에 들어와서 콩이와 짱이가 불안해해서요.
아이고, 갈 시간이다. 싸우지 마라. 콩이 짱이, 아이고 아이고.
오늘도 긴 영상 보아주시고 응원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지야.